새나라 세우자. 오늘은 집시법입니다. 네. 집회와 시위에 관한 법률. 네. 새나라 집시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세계의 지도 위에 점을 하나 찍었습니다. 점을 하나 찍었다. 점을 하나 찍었다. 새 질서를 그리는 것이다. 새 나라를 세우는 것이다. 오늘은 집시법에 관한 사항을 세우는 겁니다. 그 법률을 정하는 겁니다. 새나라, 새 질서는 앞으로의 천년을 이끌어 나갈 질서를 세우는 것이다. 앞으로의 천년, 앞으로 천년. 현재의 질서는 죽었다. 사망을 했다. 이 대한민국도 망했다. 죽었다. 이제 운이 다 했다. 앞으로의 새 질서, 새 나라를 세우는 곳, 바로 집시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립니다. 세계가 인정을 해야 합니다. 세계가. 모두가 인정을 해야 합니다. 너도 인정을 해야 되고 나도 인정을 해야 합니다. 저 나라도 인정을 해야 되고 이 나라도 인정을 해야 합니다. 세계의 모든 나라가 인정을 해야 합니다. 공산주의는 공산주의 나라에 가서 살고 자유민주주의는 자유민주주의 나라에서 사는 그런 헌법을 만드는 겁니다. 바로 새 질서. 새 질서에서는 반드시 그렇게 해야 합니다. 지금 자유민주주의를 파괴시킨 공산주의자들이 그 허점을 노리고 비집고 들어와서 결국은 자유민주주의를 공산화시킨 겁니다. 이 문제점이 있는데 그대로 갈 수는 없다.
그대로 갈 수는 없어요. 그래서 반드시 새 법을 만들고 또한 새 집시법도 만들어야 하는 겁니다. 모든 국민은 집회와 시위를 할 수가 있습니다. 개인은 할 수가 있어요. 예, 정치 집회를 하든 내 개인의 집회를 하든 누구를 위해 집회를 하든 개인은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단체, 법인, 기타 등은 설립 목적의 집회만 해야 합니다. 예. 기업이라면 기업에 관한 집회는 할 수 있어요. 기업, 정당은 집회를 할 수 있습니다. 정치 집회, 정치 집단이니까. 그러나 다른 시민단체, 기타 등등 모든 단체는 정치 집회를 할 수도 없습니다. 노조도 할 수가 없습니다. 노조는 노동자의 권익보호, 그것만 할 수 있는 겁니다. 지금까지의 질서 속에 공산주의자들은 교모히 그것을 이용을 한 겁니다. 그래서 자유민주주의를 파괴하라. 이게 공산주의 모토입니다. 그래서 민주화로 민주화를, 자유민주주의를 파괴하라. 그래서 모든 시민단체고 모든 단체들이 결국 기생충 단체가 된 거예요. 전부 정치 집단 단체가 돼버린 거예요. 새나라에서는 그것을 용납할 수가 없습니다. 설립 목적의 집회만 하는 겁니다. 설립 목적의 다른 목적의 집회는 할 수가 없습니다. 정치 집단은 세 개, 정당, 야당, 여당, 그 다음에 국방당. 세 개 외에는 정치 법인을, 단체를 만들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그 외에는 모여서, 둘 이상이 모여서 정치 집회는 할 수가 없습니다. 반드시.
그리고 비판도 대책이 있어야 돼요. 더 나은 대책. 대책 있는 비판은 할 수 있어요. 대책 있는 집회는 할 수 있어요. 그러나 대책 없는 집회는 할 수가 없다. 네, 삼성을 비유해 볼까요? 삼성을 비판을 하려면 삼성보다 더 나은 회사를 설립한 자만이 그를 비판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른 허접한 것들은, 그 이하 것들은 할 수가 없어. 그래서 대책 있는 비판, 대책 없는 집회는 안 된다. 그리고 철저한 책임을 져야 한다. 내가 잘했으면 보상을 받아야 하고, 내가 잘못했으면 보상을 해줘야 합니다. 집회, 시위, 이 고성방가 주위에 얼마나 많은 손해를 끼쳤습니다. 그들에게 왜 하나도 보상을 안 해주느냐? 이 현 질서 속의 맹점입니다. 잘못됐어요. 그래서 새나라, 새 질서 속에서는 반드시 손해를 끼치면 손해배상을 해줘라. 그래서 내가 잘했으면 보상을 받아라. 내가 잘못했으면 보상을 해줘라. 반드시 해야 한다. 응? 반드시. 내 것이 소중하면 남의 것도 소중한 줄 알아야 한다. 그리고 윤리를 철저히 지켜야 한다. 사람은 사람의 윤리가 있습니다. 기업은 기업의 윤리가 있습니다. 국가는 국가의 윤리가 있습니다. 단체는 단체의 윤리가 있습니다. 윤리가 있어. 반드시 개인이든 기업이든 국가든 단체든 법인이든 반드시 설립과 동시에 윤리를 정해야 한다. 윤리를 정해야 돼. 정해서 반드시 생명같이 지켜야 한다. 그 윤리를 지키지 않으면 사람이 아니다. 짐승이다.
짐승. 가정은 가정의 윤리가 있습니다. 자식은 자식의 윤리가 있습니다. 아버지는 아버지의 윤리가 있습니다. 어머니는 어머니의 윤리가 있습니다. 반드시 정해야 한다. 그리고 지켜야 한다. 그래서 반드시 책임을 져야 되고 반드시 윤리를 지켜야 하는 겁니다. 새나라, 새 질서 속의 집회는 개인은 할 수 있다. 단체 법인도 할 수 있다. 단 목적, 설립 목적에 다른 정치 집회는 할 수가 없다. 둘 이상이 단체입니다. 비판, 대책 있는 비판은 인정을 합니다. 그러나 대책 없는 맹목적, 파괴적인 비판은 인정을 안 합니다. 반드시, 반드시 지켜야 합니다. 내가 잘했으면 보상을 받고 내가 잘못했으면 반드시 보상을 해줘라. 그리고 윤리를 정하라. 그래서 대책 없는 비판이나 단체는 집회를 해서는 안 됩니다. 왜냐? 사람이기 때문에. 새나라 백성이기 때문입니다. 새나라는 새 질서를 이끌어 나가야 합니다. 세계가 인정해주고 열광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너도 나도 왕이 되는 새 나라를 세우자. 네, 제 생각입니다.